안녕하세요. 아, 아리랑TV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는 나는 왕이로소이다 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The venue was packed with countless press members who came to interview the cast members, Ju Ji-hoon, Baek Yoon-shik, Park Young-gyu, Byun Hee-bong, Lee Hun-hee, and Im Won-hee. These top actors in the industry were showered with camera flashes.
뭐 힘든 거야. 당연히 두 가지 역할이니까 뭐 촬영 분량도 많고 그래서 그랬는데 그래도 뭐 재밌게 잘 찍었습니다.
왕 역할 잘 어울리려면 굉장히 힘들죠. 더군다나 태종은 어, 제가 알기로는 이조 오백 년의 기틀을 아주 탄탄하게 만들어 놓으신 그야말로 카리스마의 카리스마, 카리스마 중에 카리스마의 왕인데, 태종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철학과 어떤 왕으로서의 어떤 그런 깊이 이런 거를 만들어내야 되니까 재미와 그 깊이를 넘나들면서 잘 만들어야 되니까 굉장히 어려웠죠. 근데 어쩌거나 이 영화를 보시면은 아마 조금은, 어, 접근하려고 노력한 그런 흔적이 보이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첫 사극이라서 뭔가 어색하거나 뭐 현장에서 뭔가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나 그런 생각은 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같이 호흡해 주시고 또 촬영 현장에 계셨던 분들의 도움이 컸었지 않나 싶어요.
사극, 이번 사극에서 어, 정말 아주 정말 고약한 짓을 좀 했는데 과연 표현이 어떻게 됐을지 그건 봐야 알겠습니다. 예.
아, 이번 작품 자체가 제 역할뿐만이 아니고 여기다 출연하시는 분들 그 캐릭터가 그 좀, 어, 이렇게 우리가 흔히 그 관념적으로 갖고 있었던 그런 역사적인 인물보다는 그렇게 생활적이고 뭐라 그럴까, 그 사람 냄새 나는 그런 캐릭터화를 해, 했어요. 전부. 저도.
Ju Ji-hoon made his comeback after a three-year break to play the prince, Chung Young, and the slave, Deok-chil, in the movie I Am a King.
정말 환장하겠네.
He and the rest of the cast members were praised for their comedic acting in the movie. They shared that they had a great time on the filming set.
저도요. 목숨을 바쳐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저도요.
이 출연진이 이번에 정말 좋습니다. 뭐 잠깐 잠깐 만나기는 서로 그랬습니다만은 어쨌든 에, 같이 동고동락하는 우리 이, 이, 저 박영규 씨나 백윤식 씨 이렇게 만났고, 또 젊은 배우 주지훈 씨나 임원희 씨나 또 이 미스 코리아, 넌 저 미스 코리아라고 내가 항상 그렇게 불렀는데, 에, 정말 에, 재밌었어요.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아주.
아니, 그거는 뭐 제가 뭘 해서가 아니라 여자가 저 혼자였기 때문이 아니었나. <laughs> 이거 가면 뭐 다 우중충하게 막 약간 여름이 약간 신내가 이렇게 남자들끼리 있는 그런 있다가 이제 여자가 혼자 이렇게 딱 가니까 여배우가 혼자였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아니야. 또 이하늬 씨가 가지고 있는 그 바이러스가 굉장히 커. 이만해.
<laughs> 요, 요만해. <laughs>
Ju Ji-hoon, who played a double role in this movie, injured his foot during one of the filming sessions. But he returned to the filming set immediately after and showed a high level of professionalism.
저희가 이제 뭐 충령이랑 해구랑 밖에 나가서 뭐 영화 보시면 사극이, 사극이고 노비로 오인을 받아서 이제 벌어지는 해프닝들이기 때문에 뭐 맨발의 짚신이잖아요, 항상. 그러다 보니까 뭐, 뭐 담을 넘고 월담하고 뭐 뛰고 이런 씬들이 많아서 그러다 보니까 발에 조금, 발이 좀 찢어져서 좀 꼬맸었는데 뭐 괜찮습니다.
요즘 체력 단련엔 힘을 쓰고 있는 게냐?
Park Young-gyu, who has been in numerous sitcoms, dramas, and movies, played the role of King Taejong in the movie.
책임지고 잘 돼가고, 잘 돼가고 있긴 한 거요.
He is expected to show his hilarious side as well as other qualities he has never shown in his previous productions.
아무리 왕이지만은 아, 저랬을 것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그런 모습을 요번 박영규 씨가 예, 소화시켜 줬어요. 그, 그런, 그 보시면은 아마 좀 종래 보셨던 그 태종이 아니라 <laughs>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사람 냄새 나는 태종 왕. <laughs>